실습이 제일 중요한 거는 눈치인 것 같아요. 눈치만 있어도 50점은 먹고 가는 것 같아요. 요즘은 계속 서 있으려고 하려나? 저는 친구가 하다가 기립성 저혈압이 왔어요. 그래가지고 <laughs>
아, 소이타 기능성 저혈압 왔다고.
네, 계속 서 있다 보니까 이제 기립성 저혈압이 와가지고 SCI 환자분 휠체어 타고 이동을 했거든요. 수액을 맞으러. 그래서 그 다음부터 지침이 떨어졌어요. 앉게 해라.
너무 의자 찾아다니는 애들 있거든.
아, 맞아.
앉으려고. 이제 앉아서 해요. 이제 우리는 이렇게 분위기를 만들어서 의자 찾아갖고 오는 애가 있어.
아, 선생님도 안 앉았는데.
나보다 먼저 앉아.
<laughs> 선생님 의자가 모자래요. 내가 앉아 있어가지고.
어. <laughs> 아, 있었어.
근데도 이렇게 앉아 있어요.
있었잖아.
그래도 앉아 있는 것도 이렇게 좀 불편하게 막 이렇게 앉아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정말 이렇게 다리 이렇게, 아, 다리가 안 보이네.
어, 어.
다리 이렇게 해가지고 나도 안 앉았는데. 그러면 이제 다 서라고 하는 거예요.
음.
이제 화가 나가지고. 다리 아프니까 내 의자부터.
그러니까 이게 봐봐. 이게 봐봐요. 우리 딱 이렇게 바로 이렇게 의자 찾아 앉는 거랑 이제 옆에서
아, 맞아요, 맞아요.
이걸 조금
아, 선생님이 이제 편하게 앉아요 해도 말이 그냥 편하게 앉아요지 너 계속 앉아야 이 뜻이 아니거든요.
음. <laughs> 맞아, 맞아.
네가 편하게 눈치껏 앉아라 이 뜻이지 정말 너 편하게 있어라 이건 아니에요.
어.
실습 가서 편하게 있으면 안 돼요. 그러니까는 내 눈치껏 보고 선생님이 요럴 때 괜찮다 싶으면 이렇게 행동하고 이렇게 해야지 좋은 것 같아요. 너무 막 계속 긴장감 있게 막 이렇게 하라는 게 아니라
나는 그러지 못했는데 성인 치료실 갈 때 조금 좀 뭔가 밝기도 하지만 약간 차분한 그런 성향, 말투도 약간 이렇게 차분한 그렇게 보이는 게 좀 더 환자분들이나 그 치료실 분위기에 맞을 것 같고, 아동은 너무 차분하면 안 되잖아.
조금, 응.
애들이 반응을 또 보여. 옆에서 그 선생님 치료할 때 옆에서 서포트도 해야 되니까 조금 이제 톤을 좀 더 높게, 대신 밝고 너무 근다고 해서 막 오버하진 않고 적당히 조절하면서 그래서 음,
맞아요. 맞아요, 맞아요. 뭐든지 눈치. 환자분이랑 친하게 지내는 사람들이 있어요. 개인 연락하는 사람들이 있어요.
아, 안 돼, 안 돼.
그런 건 조심해야 돼요. 진짜. 그거는 환자분이 좀 젊은 환자분들이 있어요. 그러면은 환자분이 좀 이렇게 뒤로 가서 전화번호 물어본다거나 뭐 이러면은 좀 마음이 흔들려서 알려준 사람인데 그런 건 무조건 선생님한테 얘기를 해야 돼요. 선생님, 그 환자분이 저한테 이렇게 이렇게 했다면은 선생님이 얘기해 주실 거거든요. 그러니까는 그런 것도 좀
이게 맞아. 이게 observation 하는 게 뭐 요즘에는 이제 정확히 이제 요일별로 주별로 담당을 정해놓긴 하는데 이제 담당 선생님 치료가 갑자기 없어, 그러니까 환자가 안 오든가 그러면 이제 다른 선생님한테 가야 되는데 이때 너무 편한 선생님한테 가는 학생들 보여.
담당 선생님이, 응. 쉬는, 응. 맞아요. 있어요, 맞아요.
어, 어.
질문 안 하고 또 앉으라고 하고.
다 봐. 안 보는 것 같지만 다 봐. 그러니까 그럴 때, 어? 조금 꺼려하는 선생님, 그 30분 좀만 버티면 되잖아. 그래서 좀 꺼려하는 선생님한테도 좀 이렇게 가서,
근데 의외로 그 선생님이 더 좋을 수도 있어요.
음,
은근 꺼려하는 선생님이 더 가르쳐주고 더 이렇게 해주는 분도 저도 좀, 전 환자 찾아가는데.
음. 아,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야. 보통 이제 아, 그래서 점수를 담당하는 선생님이 있어.
물론 이제 선생님들마다 각각 병원마다 좀 달라.
그걸 파악해야겠네요.
각각 이제 점수를 내서 평균으로 점수를 이렇게 하는 데 있고 담당자가 누군지를 좀 잘 공략을 해서.
주는 데도 있고 내 표현을 이렇게 확실히 하는 것도 중요한 것 같아요. dysphagia 단계 뭐 있어요? 이러면은 아, 지금 제가 생각이 안 나서 잠시만요. 이렇게 하면 되는데 말 안 하고 계속 아니 단계 뭐 있냐고.
<laughs> 그게 뭐야?
아, 그런 친구들 있잖아요. 단계 뭐 있냐고요? 이러면은
<laughs> 그게 뭐야?
대답 안 하는 거예요. 아, 그러니까 넘기려고 빨리 이 시간 그냥 넘기려고 내가 치료 집중하면 다시 안 물으니까.
어. 아. 아, 근데 뭐 질문하면 좀 기분 나빠하는 애들 있어.
그러면 안 되지.
아, 좀
대답을 내가 모르겠다. 아, 선생님 죄송해요. 제가 지금 잠깐 기억이 안 나서 생각이 안 나요. 하면 선생님들이
넌 맨날 기억이 안 나니?
모른다고 해서 막 아유 이렇게 하시지는
아, 그런 데 있어. 이제 얘가 내가 물어봤어. 근데 얘가 생각보다 알아. 그러면 모르는 걸 질문. 그러니까 내가 대답을 했어.
더 심도 있는 심리적인 심한
그러면 잘하네. 너 참 잘한다. 이렇게 못 끝나자. 끝나기가 좀 뭐하잖아. 뭐 어쨌든 얘네 과제를 해야 되고 뭔가 실습일지에 써야 되니까 트집을 안 잡힐 수가 없어.
아, 맞아요. 맞아요. 제가 임상했을 때는 대답을 못하는 것보다 태도가 전 제일 중요했던 것 같아요.
음.
대답을 못해도 대답 못하는 거는 모를 수도 있어요. 그리고 또 뭐냐 갑자기 기억 안 날 수도 있잖아요. 질문을 하다 보는데 늦거나 지각을 뭐 밥 먹듯이 한다거나 와서도 뭐 환자분들 뭐 신경도 안 쓰고 솔직히 배우러 온 거잖아요. 뭐 하면은 환자분들 어떻게 대하는지도 배우면 좋은데 그런 거 영 관심도 없고 뭐 점심시간에 그냥 자는 것만 지금 기다리고 있고 그러니까 이런 것들, 그러니까 기본 태도들 이런 것만 잘해도.
그리고 나는 조금 안 좋아 보였던 게 뭐냐면 대학병원을 실습을 갔었는데 뭔가 대학병원이니까 그 쌤이 나는 학생이고 하니까 뭔가 된 것 마냥 학생 너무 어 너무 깔아뭉개고 그런 성향이 있어.
자부심? 자부심. 난 너보다 한 수 위야. 난 저기 있어. 저기 안에 있어.
근데 그런 선생님들은 진짜 막 대장 선생님들이 아니라 진짜 밑에 애들. 진짜 대장 선생님들이 그렇게 안 해. 더 겸손해. 근데 진짜 막 뭣도 아니.
맞아요, 맞아. 그리고 많은 정보를 좀 주셨으면 좋겠어요. 질문하는 것도 좋지만 질문을 했으면 그 친구가 대답을 하면 자기가 질문해도 모르는 선생님도 있거든요. 그냥 질문만 해놓고. 잘못된 정보를 좀 고쳐준다거나 이런 더 새로운 정보가 있으면 그런 걸 또 준다거나 이런 것도 괜찮고 그렇게 해서 실습생도 선생님도 좋은 기억을 갖고 있는 실습 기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실습 어렵지 않아요.
<laughs>